자동차 디자인에 있어서 램프 디자인은 단지 빛을 밝히는 기능적인 측면을 넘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전달하는 역할 또한 수행합니다. 이미 세계 유수 브랜드가 헤드램프의 공통된 디자인 요소를 여러 모델에 반복적으로 적용함으로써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확립시키고 있죠. 오늘 이야기할 아우디 또한 할 이야기가 정말 많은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가 이십일 세기 자동차 디자인에 기여한 부분이 생각보다 많아요. 하지만 두어 번의 엄청난 어그로로 인해 예전만큼 입지를 다지지 못하고 있기는 합니다. 아우디의 슬로건은 기술을 통한 진보입니다. 아우디는 이 슬로건에 걸맞게 기술 개발에 정말 많은 노력을 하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기술을 통한 진보를 가장 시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라이팅 테크놀로지입니다. 아우디는 예전부터 라이팅 테크놀로지와 디자인에 일가견을 보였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조명 기술에 깊은 관심을 보여왔으며 현재까지도 가장 진보한 라이팅 테크놀로지를 가진 브랜드로 꼽히기도 하죠. 자동차 헤드라이트의 발전 과정을 정말 간단히 요약해보자면 천팔백팔십오 년 칼 벤츠가 랜턴식 전조등을 사용하면서 시작되었고 이후 전기식 전조등 그리고 할로겐 타입을 거쳐 이천십 년대에 들어 에이치아이디가 대세로 자리잡고 있었죠. 한 세기 동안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어낸 자동차 산업과 기술력 대비 램프의 발전 속도는 더뎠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정체되어 있던 램프 기술에 새바람을 불어넣은 게 바로 아우디입니다. 아우디는 이십일 세기 초반 엘이디 램프를 자사 모델에 적용하며 램프의 기술적인 진보를 이루어냄과 동시에 디자인의 자유도까지 넓히며 조명 기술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죠. 또한 아우디는 디알엘의 개념을 정착시켰고 화려한 moving turn signal로 사람들의 시선 또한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아우디는 이천십삼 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페이스리프트된 에이에잇을 공개함과 동시에 세계 최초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를 선보였습니다. 해당 모델에 탑재된 매트릭스 엘이디 램프는 reflector 하나에 엘이디 다섯 개를 모은 매트릭스 빔을 사용하였는데요. 주변의 빛이나 상황을 파악해 스스로 작동하는 방식으로 설계되었고 windshield에 달린 카메라가 전방 상황을 파악해 마주오는 차, 앞서가는 차, 그리고 보행자 등을 인식하여 빛의 세기와 각도 등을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카메라 센서가 수집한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 최적의 헤드라이트 값을 계산하는 아우디의 조명 기술 중 하나였죠. 매트릭스 엘이디 램프는 한 번에 여덟 대의 주변 차량을 감지해낼 수 있었고 내비게이션 데이터를 기반하여 예상 경로에 빛을 비추거나 나이트 비전과 연동해 보행자를 인식하며 해당 부분을 점멸하는 기능 또한 구사했는데요. 어느 정도였냐면 사람을 앞에 세우고 라이트를 켜면 사람만 딱 피해서 앞을 비춥니다. 자동차 헤드라이트가 이 정도면 됐지 하는 순간 아우디는 더 진보된 기술을 선보였는데요. 바로 라이트 애니메이션 테크놀로지입니다. 이 기술은 이천십칠 년에 공개된 이 세대 에이 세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헤드램프, 테일램프를 통해 문을 열거나 닫을 때 점등되는 애니메이션 라이트는 열세 개의 엘이디가 단지 고정적으로 발광하는 것이 아닌 지속적으로 움직이는 듯한 연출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우디의 혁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우디는 올해 공개한 이트론 스포츠백에 양산차 최초로 디지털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를 적용했습니다. 언뜻 보면 이 램프는 기존 매트릭스 엘이디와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는데요. 이 디지털 매트릭스 엘이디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빔 프로젝터 기능이 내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마치 그림을 그리듯 차선 사이에 빛을 투사해 차량의 경로를 더욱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으며 승하차 시 특정 패턴과 글자를 전방에 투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기술은 디엠디, 디지털 마이크로미러 장치를 통해 실현될 수 있었는데요. 실제 빔 프로젝터에 쓰이는 기술이기도 한 디엠디 내부에는 백만 개가 넘는 마이크로 미러가 초당 최고 오천 회까지 그 기울기를 조정하며 이를 통해 빛을 통한 그림을 그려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만할 때 됐잖아 하는 순간 아우디는 또 신기술을 선보였어요. 바로 신형 큐 파이브에 적용된 디지털 유기 발광 다이오드 램프인 올레드 기술을 탑재한 것입니다. 이로써 아우디는 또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져가게 되는데, 차세대 올레드 기술을 통해 양산차 테일 램프를 디지털화한 최초의 자동차 브랜드가 됐기 때문입니다. 올레드 램프는 빛이 균일하고 무한 dimming이 가능하며 매우 높은 대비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조명장치 내부에 반사기, 광섬유와 같은 광학장치가 필요하지 않아 매우 효율적이고 가볍기까지 하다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람의 눈처럼 헤드라이트의 크기도 보여지는 부분은 아주 일부분입니다. 카센터나 자동차 부품샵에서 헤드라이트를 보게 되면 생각보다 엄청나게 커요. 그리고 크기, 부피가 크다는 것은 그만큼 디자인에 제약이 따른다는 말인데, 이 올레드 기술을 통한다면 설계 자유도나 디자인 자유도에서 많은 이점을 가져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우디는 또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바로 이 올레드 램프를 후방 차량이나 보행자와 소통하는 데 활용하기 시작한 것이죠. 여섯 개의 발광 다이오드와 세 개의 개별 타일로 나누어진 신형 큐 파이브의 테일 램프는 열여덟 개의 각기 다른 그래픽으로 기존 신호의 기능뿐만 아니라 후방 차량이나 보행자와도 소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우디는 큐 파이브 테일 램프는 자동차의 램프 개념에서 일종의 디스플레이로 변화하는 과정이며, 이는 앞으로 디자인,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안전 측면에서 큰 효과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말했고, 향후 출시되는 모든 아우디 차량에 이 기술을 확대 적용해 나갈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아우디의 조명 기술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디젤게이트 이후 화려해지는 조명 기술에만 집중하는 듯 보여 아우디가 조명회사가 아니냐는 이야기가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아우디의 라이팅 테크놀로지에 대해 알아보니 이는 조롱이 아닌 칭찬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전문성을 갖추었다는 이야기니까요. 더불어 아우디는 라이팅 테크놀로지뿐만 아니라 미래를 선도할 차세대 기술에 전방위적인 투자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다음 편은 아우디가 생각하는 전기차 시대의 슈퍼카 디자인을 잘 보여준 피비 십팔 이트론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해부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